분홍할미꽃은 한반도 북부지방의 산과 들에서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이다. 꽃은 5월에 꽃줄기 끝에 한 개씩 옆이나 밑을 향해 피며 종형이고 연한 분홍색이다. 할미꽃이나 가는할미꽃에 비해 꽃받침잎의 길이가 짧고 연분홍색이어서 구분된다. 수술과 꽃밥은 진한 노랑색이고 많으며 암술은 연한 노랑색으로 많다. 잎은 꽃이 필 때 다 자라 펼쳐진 상태로 되며 삼출겹잎이다. 꽃받침잎은 꽃잎처럼 보이고 6장, 인 타원형, 길이 2cm, 겉에 부드러운 털이 많다. 잎은 뿌리에서 7에서 9장이 모여나고 5장의 작은 잎으로 이루어진 겹잎이다. 잎자루는 길이 3에서 15cm이다. 꽃잎은 없으며 꽃잎처럼 보인 것은 꽃받침잎이며 분홍색이고 털이 많다. 줄기는 높이 25에서 40cm이며 흰 털이 밀생한다. 뿌리와 줄기는 약재로 사용되며 러시아 아무르, 우수리, 중국 동북부 등에 분포한다. 꽃 밑에 붙은 모인 꽃싸개는 꽃줄기를 감싸며 세 갈래로 완전히 갈라진다. 열매는 수과, 끝에 긴 모양의 암술대가 남아있고 길이 4에서 5.5cm이다. 꽃이 나오기 전 꽃싸개 잎이 덮고 있는 모습으로 긴 털이 수북하게 덮여있다. 굵은 뿌리는 땅속으로 깊이 들어가고 흑갈색이다. 본 영상은 2025년 5월 7일 연길시 장안진에서 촬영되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